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27일 국내 농구 및 국내 배구 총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주DB 대 서울 SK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DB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2연패에 빠졌으며 김종규와 이관희에 이어서 강상재가 부상으로 이탈한 공백이 치명타가 된 경기 내용을 보였다. 치나누 오누아쿠와 알바노가 분전했지만 토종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상황이다. 또한 알바노의 휴식 구간에는 대신 볼을 운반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고 고비 때마다 턴오버가 나왔던 아쉬운 모습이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7승 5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어서 SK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1쿼터 출발은 불안했지만 2쿼터에 약속된 수비가 잘 되면서 스틸과 속공을 많이 할 수 있었고 성탄절 불패 기록을 이어간 경기였다. 자밀 워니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안영준과 김선형, 오세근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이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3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김종규와 이관희에 이어서 강상재까지 부상으로 이탈한 원주DB는 치나누 오누아쿠, 알바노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졌다. 외국인 선수 조합의 시너지 효과에서 서울 SK가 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원주DB의 3점 슛이 실패했을 때 서울 SK가 빠른 속공으로 점수 차이를 벌려나갈 것이다. 서울 SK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부산 KCC 대 울산 모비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CC는 직전 경기 홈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최준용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허웅이 폭발한 경기였다. 디온테 버튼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수비와 리바운드부터 철저히 했던 상황이었다. 또한 가비지 타임을 만들어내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경기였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5승 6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어서 모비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KT 소닉붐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2연패 흐름 속에 게이지 푸름이 분전했지만 승부처에 약속된 디펜스가 전혀 되지 않았으며 베스트 멤버의 대결에서 밀린 경기였다. 슈팅 selection도 좋지 않았고 터프한 외곽슛이 많이 나왔던 탓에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으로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다. 또한 백코트 대결에서 부족함을 보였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9승 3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최준용 복귀 효과 속에 4연패에서 벗어난 부산 KCC가 최근 두 경기 연속 90실점 이상을 허용한 울산 현대모비스보다 기세 싸움에서 우위에 있는 타이밍이다. 부산 KCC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본다. 부산 KCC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삼성화재 대 한국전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홈에서 OK저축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팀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로즈다노프의 부활 속에 파즐리가 해결사가 되었고 김정호의 지원 사격도 더해진 경기였다. 특히 김정호는 리시브에서도 42%를 기록하며 이호건 세터가 다양한 패턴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줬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3승 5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어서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KB손해보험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4연패 흐름 속에 마테우스 크라우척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임성진의 범실이 많았고 팀 범실 역시 22개를 기록한 경기였다. 마테우스가 랠리 중 돌발 변수에 있어서는 세터와 호흡에 아쉬움이 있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3승 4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올 시즌 연승이 없었던 삼성화재였으며 그로즈다노프는 직전 경기 승리를 기록한 OK저축은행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올 시즌에 이어갔지만 한국전력 상대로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또한 마테우스는 V리그 복귀를 희망했지만 친정팀 삼성화재의 거부로 탈해 리그에서 뛰고 있었고 극적으로 한국전력 유니폼을 입게 된 상황이다. 마테우스가 친정팀 가슴에 비수를 꽂는 경기력을 기대해도 좋다. 한국전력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기업은행 대 도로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2연승에 성공했으며 191cm의 아포짓 스파이커인 빅토리아가 25득점을 기록하며 해결사가 되었고 이주아와 육서영, 황민경과 최정민 등 5명의 선수가 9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였다. 천신통과 김하경 세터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이었다. 또한 승부처의 서브가 강하게 잘 들어가면서 승점 3점을 가져갈 수 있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3연패 흐름 속에 2승 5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어서 도로공사는 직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2연승 흐름 속에 아시아 쿼터를 통해서 다시금 도로공사의 유니폼을 입게 된 타차나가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다. 강소휘와 매니콜로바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배유나가 중앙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승리에 대한 간절함이 눈에 보이지 않는 전력이 되는 투지와 집중력 싸움에서 힘이 되었던 상황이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승 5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상대전 승부처에 서브가 강하게 잘 들어가면서 4연승을 기록 중인 기업은행은 최근 2연승의 과정에서 토종 선수들의 역할 분담이 좋아진 모습이다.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기업은행 승리를 추천합니다.